다음 중 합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일 번 합동인 두 오각형의 대응각은 다섯 쌍입니다. 오각형은 각이 다섯 개죠. 그러니까 합동인 두 오각형의 대응각 다섯 쌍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. 이 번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합동이면 세 점 에이비씨의 대응점은 각각 점 디이에프입니다. 합동인 두 도형, 이것을 이와 같이 기호로 쓸 때에는요, 대응하는 점의 순서로 쓰는 거죠. 따라서 세 점 에이비씨의 대응점은 점 디이에프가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이것도 옳은 것이더라. 삼 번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서로 합동일 때 변 이에프의 대응변은 변 씨비입니다. 이런 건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자, 우리가 대응하는 점의 순서로 나타내 준 거잖아요. 그러면 변 이에프 이렇게 표시를 해봐요. 그렇다면 대응변은 뭐가 되죠? 맞아요. 이렇게 변 씨비가 아니라 변 비씨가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이것은 옳지 않다. 그리고 사 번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가 서로 합동일 때 각 B의 대응각은 각 이에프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각 B를 찾아주세요. 여기 이렇게 있죠? 그러면 각 B의 대응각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여기 있죠? 자, 그러니까 이때 이 각을 얘기할 때는 각 이에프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것도 옳은 거예요. 오 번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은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. 그럴까요? 이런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삼각형이 있고요. 그 안쪽에 모양이 같은데 크기는 더 작은 이런 삼각형이 있어요. 그렇다면 요거 직각삼각형, 여기 이렇게 직각. 자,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고요. 또 여기 있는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다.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죠. 그렇지만 이 두 삼각형은 대응변의 길이가 어때요? 대응변의 길이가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서로 합동이다? 아니요. 요렇게 나타내 줄 수 있겠죠. 그러므로 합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했으니까 그 답은 삼 번과 오 번으로 표현해 줄게요.